안녕하세요. 히포부부입니다. 그동안 집수리 과정을 담은 영상들을 올렸는데 처음 해보는 일이다 보니 순서도 엉망이고 몇 달씩 일을 미뤄서 이제서야 내부 수리를 거의 마쳤습니다. 이제 외부 수리도 천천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 집을 선택할 때까지의 과정과 신축을 할지 아니면 집수리를 할지에 대해 고민했던 부분을 올려볼게요. 한국에선 아파트가 제일 무난하고 편한 주택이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저희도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었어요. 근처에 적당한 아파트를 찾았고 대출을 끼면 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머뭇거리는 사이에 가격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 두 배가 되어버리더라고요. 아쉽지만 대안을 찾아야 했어요. 그러던 차에 동네 공인중개사에서 이 집을 소개받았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어진 이 층 구옥이었어요. 최근엔 사람이 거주하지 않아서 손을 좀 봐야 하긴 했지만 첫인상이 참 좋았습니다. 집은 정남향이고 대지에 비해서 마당이 꽤 큰 편이었어요. 앞집이 있지만 높지 않고 사방이 열려 있어서 정말 채광이 좋았어요. 전에 사시던 할머니께서 사십 년 넘게 사셨다는 점도 좋았고요. 그래서 오래 고민하지 않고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 후 할머니께서 일찍 이사를 나가셨는데요. 중도금 치르기 전에 점검차 방문했는데 그때 콩깍지가 벗겨졌어요. 저희는 화장실 수리하고 창문 방문 교체, 도배장판 정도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할머니는 비가 새지 않는다고 했는데 장마가 되니까 이 층 천장에서 물이 샜고요. 아무래도 시멘트 기와 어딘가가 깨진 거겠죠. 장롱이 나가고 나니 그 뒤는 벽 전체가 곰팡이였어요. 벽돌 이외에 아무런 단열이 없는 상태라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모를 누수도 걱정이 됐어요. 화단의 나무는 몇십 년간 뿌리를 뻗어서 담장 밑이 깨어져 있었는데 실로 담장은 발로 차니 흔들거렸고 정화조도 문제가 있는지 냄새가 올라오고 전기수도도 다시 해야 되겠더라고요. 일단 집 상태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서울시 집수리닷컴의 집수리 전문관을 찾아서 신청했어요. 오래된 구옥에 대해서 무료로 자문 건축가를 파견해서 주택을 점검해주고 리모델링이나 신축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는 제도예요. 집수리닷컴 사이트는 혹시 집수리를 하실 거면 꼭 한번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집수리 자금 지원, 융자, 상담, 집수리 교육, 장비 대여까지 지원해주는 사이트예요.
조건이 까다로워서 실제로 저희한테 해당되는 게 거의 없긴 하지만 집수리 전문가만 해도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일단 집수리 전문가를 신청해서 건축사님 한 분을 만났어요. 집과 도로 상황을 살펴보시고 리모델링 또는 신축에 대한 안내도 받았는데요. 오십 년간 사용한 집이기 때문에 당장 구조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지붕, 단열, 전기, 수도, 난방 같은 전면적인 성능 개선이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또한 리모델링을 통해 개축이나 증축을 하는 경우에는 비용이 신축에 가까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신축의 경우는 도로폭과 주택이 도로에 접한 면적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주차장을 넣을 경우에 꽤 크게 신축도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주차장이 없이 최소로 지으면 십오 평까지 건축이 가능한데 이렇게 짓는다고 해도 건축비는 평당 오백만 원 이상, 철거비에 설계비까지 더하면 이억은 훌쩍 넘겠더라고요. 구옥들은 대부분 현재 건축법 기준보다 더 큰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주차장을 만들 수 없는 땅에서는 신축을 하게 됐을 때 집이 작아지니 아예 신축 시도를 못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구옥의 뼈대만 남겨서 개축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다 듣고 나니 너무 어려운 집에 도전한 게 아닌가 싶은 후회가 들더라고요. 일단 시골집을 직영공사로 지어보신 아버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봤어요. 아버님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아예 셀프로 최소한의 수리만 하고 쓰는 게 어떻냐고 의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수리해서 살아보고 불편한 점이나 개선점을 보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신축은 나중에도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셀프 수리는 경험도 없는 우리가 하기엔 부담스러워서 처음에는 턴키 수리를 여러 군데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저희 조건이랑 맞는 업체가 잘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시간은 가고 하나하나 하다 보니 반셀프 수리가 되어버렸네요.
안 되는데? 에이, 안 된다, 그 사람이.